안녕하세요, 대박자동차입니다. 오늘은 출근길에 이렇게 짧게나마 또 한번 영상을 찍어보는데요. 오늘 주제는 중고차 알선 딜러가 필요할까 필요하지 않을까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보통은 중고차 알선 딜러를 통해서 구입을 많이 하시는데요. 어떤 소비자분들께서는 알선 딜러를 통해서 차를 구입하지 않고 그냥 차주랑 직접 연결해서 차량을 구입하면 더 저렴하지 않겠냐라고 말씀하시는 분 계세요. 그러실 수도 있겠죠. 헌데 차주는 그 차에 대해서 객관적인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차이기 때문에 내 차가 가장 좋다고 얘기를 해요. 단점이 있어도. 하지만 알선 딜러 같은 경우는 여러 대의 차를 소비자와 비교 검색하고 거기에서 소비자가 원하시는 색상이라든가 금액 부분을 모든 걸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소비자분한테 제일 맞는 차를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차를 점검을 하고 이 차의 장점, 단점, 이 차가 지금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떤 부분을 보완을 하셔야 되고 앞으로 어떤 부분을 예방정비를 하셔야 되는지 그 부분을 소비자분한테 다 말씀을 드리는 거죠. 알선 딜러 같은 경우는 중개를 잘 해서 거래가 성사가 돼야지 알선 수수료를 받기 때문에 소비자가 마음에 드시는 차로 해서 최선을 다해서 알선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게 알선 딜러의 취지고 목적입니다. 차주는 그렇지 않겠죠. 내 차가 제일 좋은 차다라고 소개를 할 것이고요. 거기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알선 딜러를 통해서 구입하면 무조건 좋은 거냐? 또 그건 또 아니에요. 중고차 허위 딜러들이 역할이 알선입니다. 그 허위라는 테크닉이 들어간 거고요. 그러면서 비싼 광고를 하니까 폭리도 많이 취하는 거고요. 거기서 이 문제가 불거지는 거예요. 중고차 허위 딜러에 관한 부분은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기 때문에 그건 빼고요. 일반적인 알선 딜러 통해서 중고차를 구입하면은 괜찮지 않겠냐 라고 하시는데 거기서도 조금은 문제가 있습니다. 같은 알선 딜러라고 해도 그 알선 딜러가 어느 정도의 경력과 노하우와 경험치가 있는지를 아셔야 돼요.
보통 젊은 분들도 경험치가 많으시고 열심히 하신 분들 많으신데 일부 안 그러신 분들도 계시고요. 나이 드신 분들도 중에서도 그런 부분이 있고요. 일반적인 중고차 알선 딜러의 경험치, 이런 부분이 중요합니다. 차에 대해서 많이 알고 시세를 잘 확인할 수 있는 중고차 알선 딜러는 소비자분한테 여러 대의 차를 비교하면서 거기서 제일 나은 차, 좋은 차로 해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야지 중개 알선을 하고 거기에 정당한 알선 수수료를 받기 때문에. 일부 경험치가 부족한 딜러들은 알선을 하면서 무조건 파는 게 목적이에요. 이 차가 좋든 나쁘든 간에 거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 알선 딜러가 에어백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리고 ABS가 무엇인지 이런 경우도 있었습니다. 코란도 픽업 차량이었었는데 신차 출고해서 하드탑을 올리게 되면은 구조 변경 신고를 하는 게 필수 요건인데 구조 변경이 되어 있다고 이 차가 안 좋은 차라고 하는 거예요. 내용을 모르고 설명 안 하고 그냥 피식 웃고 말았는데 그런 부분 보면서 조금 안타깝죠. 그런 알선 딜러한테서 차량을 구입하시는 소비자분도 좀 안타깝고요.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알선 딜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요. 상담을 통해서 좋은 차를 추천드리고 그 차를 계약을 하고 그 이후에 아니면은 그 과정 중에서 미비된 부분, 차량의 예방정비라든가 차량의 서류적인 부분, 이런 부분을 또 알선 딜러가 챙겨서 명의전까지 완벽하게 해드리는 겁니다. 중고차 알선 딜러에 관한 부분은 이렇게 내용이 많지 않습니다. 근데 그 한 끗 한 끗 차이가 영향이 크긴 하죠. 허위 매물에 당하지 않으신다고 하시면은 그 알선 딜러의 역량을 한번 보시고요. 대화를 해보시면은 그 알선 딜러의 경험치가 어느 정도인지, 어디선까지 설명을 해주고 얼마만큼 잘 해줄 수 있는지 딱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제가 모든 차를 다 가지고 있어서 제가 직접 저렴한 가격에 드리면 좋겠지만 저도 그러지 못한 경우도 있고요. 중고차 시장은 매물을 공유하는 시스템입니다. 나도 이 사람 차주분의 차를 팔 수 있고 그 사람도 내 차를 팔 수가 있고, 정리를 하자면은 어떤 딜러가 좋은 알선 딜러일까라고 고민을 하신다고 하면은 경험치라든가 역량, 요즘은 많이들 이렇게 홍보도 하니까 제 얘기가 아니에요. 일반적인 알선 딜러분들 잘하신 분들 많습니다. 그분들 통해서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 다시 정리하자면은 중고차 알선 딜러 필요한가 라고 하시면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내용이 그렇게 복잡하거나 긴 내용이 아니고요. 알선 딜러 어디까지 얼마만큼일까 라는 생각에 제가 한번 영상 남겨봤고요. 차츰차츰 저희 대박자동차 TV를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